분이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네, 네. 사실은 뭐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 말라고 하고 그래서, 어, 그래서 진짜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을까 하다가 <laughs> 그래도 그, 그래도 꽃이나 축하의 마음을 담아서 꽃다발을 준비했고, 물론 강론 때 들으셨겠지만 그래도 아, 이제 새 본당 이틀 후면은 새로운 본당, 그리고 저희 본당보다 더 큰 본당입니다. 그 지구장좌 본당입니다. 그쪽에서. 그래서 지구장좌 본당 가실 텐데 다시금 또 한 말씀, 또 소중한 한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환영 인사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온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분명히 제가 아무것 이거 준비하지 말라 해서 안 한다 그래놓고서는 네. 감사합니다. 정말 그 보셨으면 이제 보심 자세히 보시면 이따 집에 가서 인사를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평내본당이 원래 주임신부님하고 협력사제 두 분 신부님이 계셨던 곳이에요. 근데 이번에 두 분을 빼면서 저 혼자 보냅니다. 아, 이게 무슨 일인지. 네. 두 가지를 생각해 보시는데 한 가지는 너 너무 놀았으니까 좀 일해라라고 하는 거 하나. 두 번째로는 혼자 한번 해봐라. <laughs> 그래서 저는 걱정인 게 어린이 미사하고 청소년 미사를 제가 해야 돼요. <laughs> 한 십오 년 만에 어린이 미사를 하게 될 것 같아서 저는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정말 너무 좋고 복음인데 우리 애들한테 이게 복음일까? 어? 정말 우리 이상진 신부처럼 젊은 신부님하고 미사 하다가 연식이 이렇게 오래된 신부랑, 아, 우리 친구야 좀 그렇지, 그지? 그래서 진짜 이게 좀 걱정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제가 얼마든지 잘해드릴 수 있는데 우리 꼬맹이들이 나를 좋아할까 싶어가지고요. 아무튼 잘 살겠습니다. 네, 잘 살겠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그래도 민락동하고 여기 제가 가는 평내본당이 쳐보니까 삼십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워낙 제가 이제 좋아하는 신부고 하니까 뭐 제가 여기 와서 미사할 일은 없겠지만, 네, 우리 신부가 평내동 와서 미사할 일은 종종 있지 않을까. <laughs> 왜냐면 저 혼자 가니까. <laughs> 그래서 토요일 주일 미사 대수를 봤더니 일곱 대예요, 일곱 대. 일곱 대를 저 혼자 해야 됩니다. <laughs> 또 체력이 닿는 한 뭐 끝까지 한번 달려볼랍니다. 네, 여러분들 아까 제가 강론 시간에 함께 나눴던 것처럼 정말 환대해 주시고 또 이렇게 저를 아, 정말 본당 주임이신 분은 아닌 손님 신부로 있는 저를 이렇게 환대해 주시고 기쁘게 맞아주신 것 마음 깊이 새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